안녕하십니까. 떡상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종목은 삼보모터스 와이투솔루션입니다. 이 두 종목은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소개한 종목입니다. 삼보모터스는 제가 오늘 이걸 소개해 주려고 라이브 방송을 켰고, 라이브 방송 도중에 구독자분께서 와이투솔루션 어떠냐고 저한테 문의를 했죠. 근데 상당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립니다. 자, 먼저 와이투솔루션은 나는 좀 크게 먹고 싶다. 리스크 좀 안고라도 수익을 더 보고 싶다. Y2. 나는 안전빵으로 조금만 먹고 싶다. 수익이건 리스크든 작게 안전빵을 원한다. 삼보모터스입니다. 두 종목 보시고 자신의 스타일에 맞는 걸 하시면 됩니다. 자, 와이투솔루션 먼저 볼게요. 자, 하락을 쭉 하다가 최근에 올라왔죠. 전형적인 cup and handle 방식의 상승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할 것입니다. 넥라인 기준이 3,900원 정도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요걸 기점으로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판단됩니다. 최근 차트로 보면 자, 요렇게 올라갔죠. 3,900원에서 뚫고 강한 거래량과 함께 올라갑니다. 우리는 그럼 언제 접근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자, 아주 간단합니다. 2분할로 접근하겠습니다. 패턴이 워낙 정석 같아서 페이크를 하지 않고 올라갈 걸로 판단됩니다. 이 친구는 페인트를 주면 3,000원까지 밀렸다가 갑니다. 3,000원까지 밀리면 마이너스 20% 정도 되지요. 아주 많이 밀립니다. 그걸까지 감수를 해 주셔야 돼요. 요렇게 올라가는 패턴이 있고 바로 패턴은 바로 올라가는 겁니다. 다른 패턴은 이 두 개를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네, 시작하면 50%를 땡깁니다. 땡기고 기다리세요. 3,900원을 돌파하고 뭐 4,000원, 4,100원까지 갈 수 있겠죠. 가고 다시 3,900원에 눌림을 주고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여기서 다시 50%를 사는 거예요. 내일 50% 3,900원 돌파하고 며칠 지난 눌림에 3,900원을 마지막으로 사는 거예요. 거의 뭐 불태우기 매수죠. 자, 공격적인 분은 요런 패턴을 가시면 되고, 아, 나는 조금 더 소극적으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내일 50 사시고 3,000원까지 눌러질 때 50%를 사시는 겁니다. 저는 빠르게 바로 간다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번 너무 정석이기에 한번 더 뺄 수도 있다는 걸 가정하에 얘기합니다. 3,000원 이탈은 손절 라인입니다. 근데 이건 손절하기보다 이탈하면 시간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시간이 없는 분들은 요 라인 이탈 20% 손절이죠. 많이 아프겠죠. 그러니 시간이 넉넉한 분만 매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3,900원이 아주 중요한 자리고 돌파 시, 자, 이게 3,900원 라인이에요. 돌파하고 요렇게 눌러줄 때 나머지 50을 사는 거예요. 그냥 바로 쭉쭉 간다 그러면 50만 드시면 되는 겁니다. 욕심내지 마시고. 자, 패턴이 아주 이뻐요. 자, 전형적인 원형 바닥형 상승의 컵 핸들 모양의 이평선 정배열에다가 거래가 빵빵 터져줬죠. 이 말은 가겠다는 거예요. 모든 지표가 나 빨리 올라가고 싶어라고 얘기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1차 목표가는 5,000원입니다. 1차 5,000원, 2차 6,000원입니다. 이 가격을 생각하시고 요게가 매물대예요. 돌파하는 걸 보시고 본인 매수한 걸 비중 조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차까지만 가도 내일 뭐 3,000 시가 들만 3,600원에 매수한다 해도 많이 먹죠. 저는 개인적으로 2차까지 갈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많이 들어와 있죠. 물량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1차에서 2차 목표가까지 갈 확률이 높으니까 1차에서 30% 익절하고 70% 들고 가는 전략도 좋을 걸로 보입니다. 자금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없는 분들은 하지 마세요. 3,000원 이탈하면 존버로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20%를 손절하기에는 큽니다. 부도난 회사도 아니기에 존버를 하는 겁니다. 미래가 있고, 최근에도 이 아이는 자, 로봇 산업 진출하려고 회사도 한 개 인수를 했습니다. 6월 10일 날 HRT 로보틱스 지분 100%를 인수했습니다. 이 아이는 협동 로봇, 자율주행까지 가능한 로봇입니다. 사업을 다양화시켰다는 거예요. 터지면 대박이라는 거예요. 그걸 보시고 여유 있는 분 해야 돼요. 존버 가능한 분. 자, 삼보모터스, 이 아이는 안전빵으로 먹고 싶은 아이들 접근하시면 됩니다. 이 아이는 그냥 고민할 게 없어요. 4,000원대, 4,000원이 아니고 4,000원대 분할 매수입니다. 그냥 따지지 마세요. 그냥 묻지마 분할 매수입니다. 아 하고 줄 때 무만 되는 거예요. 4,000원 분할 매수, 6,000원 매도입니다. 자, 나는 돈이 없다 그러면 5,000원대부터 분할 매도를 하세요. 분할 매도예요. 얘는 4,000원에서 6,000원 사이 박스를 치고 움직이는 아이입니다. 4,000원대만 오면 좋다 하고 매수를 하고 6,000원 부근에서 분할 매도 하시면 됩니다. 이 회사는 좋아요. 대구 성서공단에 있습니다. 장사가 잘 돼가 뭐 2공장, 3공장을 다사에 짓고 확장을 해요. 근데 영업이익률을 조절을 해서 주가가 급등을 안 하는 거예요. 영업이익률을 급증시키면 현대차 양아치죠. 단가를 후립니다. 그러면 지가 손해를 많으니까 영업이익률을 어떻게든 적정 수준에 맞추기 때문에 주가는 급등할 리가 없다는 겁니다. 신사업을 하지 않고서는 완전 특별한 자기들만의 압도적인 기술력이 없기 때문에 현대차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라서 그렇습니다. 직원들 월급도 많이 줍니다. 내요 돈 받는 거 월급 듣고 놀랐습니다. 아니, 하청이 이렇게 좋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이 아이는 뭐 공장 부지 가격도 오르고 있으니까 신경 쓰지 말고 4,000원, 6,000원 기억하세요. 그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